자, 유하 유튜브 시청자 반갑습니다. 저 오늘은 약간 스타듀밸리 닮은 로블록스 농사게임 Farm Lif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<laughs> 진짜 스타듀밸리인데 소리, 이거 말풍선 나오는 소리. 1번 씨앗. 뿌려? 와, 진짜 스타듀밸리다. 헐. 여기 심었어요. 물을 줘? 와, 진짜 스타듀밸리인데? 잘한다. 와, 잘하고 있어요. 다 자랐네. 밀 5개. 밀이에요, 밀. 내 집인가 여기? 동물도 키울 수 있나봐. 진짜 스타듀밸리다. 오, 집이다. <laughs> 집에 아무것도 없어. 어떡해. 호수도 있네. 와우, 물 그래픽 봐. 개 좋은데?
삐.
낚시도 할 수 있나? 뭐 마트 가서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, 그죠? 마을이 어디 있는 거야? 여기 맞는 거 같아. 상점에서 당근이나 좀 비싼 거 사올까, 이번에는? 어니언 심읍시다. 기다려야 돼. 자라라 자라라. 물이 없어? 호수 가서 물 떠와? 오, 진짜 스타듀밸리다. 와우. 아니, 소리도 스타듀밸리인데 소리 어떻게 가져왔어? 이래도 내 저작권 안 무서운 거야? 양파 다 자랐다, 야. <laughs> 남의 농장까지 오는 거야, 저 사람들. 와, 100골드 넘었어요. 뭘 내 걸 훔쳐. 훔치지도 못하잖아.
삐.
밀은 금방 자란다. 오, 야, 최상급 별 붙은 것도 <laughs> 완전 스타듀밸리야. 야, 대놓고 따라해도 돼? 너무한 거 아닌가? 이 정도면 너무한 거 같은데요? 자, 돈 얼마나 모였지? 헉, 273 골드. 오케이. 펌킨 하나 살 수 있어. 오케이. 오, 호박이다, 호박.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! 기대된다. 호박 어떻게 자라날지 기대되는데? 보자. 뭐야, 물을 왜 줘? 헐, 남의 땅에 물 주는 거 돼요? 그럼 이거 물 좀 떠와요, 여러분. 나는 심을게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물 뿌리세요. 물 뿌리기. 노동하세요.
삐.
호박 꽃이 자랐다. 헐. 호박 이제 꽃 자랐어. 헐. 월급 안 주는 악덕 사장 고소한다뇨. 이 나중에 다 잘 되면은 여러분 거야, 여러분 거. 그러니까 좀 열심히 좀 하십시오. 와, 호박 자라는 거 개오래 걸려. 낚시가 좋다고요? 나 낚시할까? 호박 자랐다. 농사는 그냥 심어두고 아무 신경 안 쓰다가 낚시하다가 자라는 거 뽑으면 되는 거 같아. 얼마 벌었니? 펌킨 팔고? <gasps> 와우, 돈 많이 주네. 여러분은 물이나 뿌리세요. 나는 낚시나 하러 간다 이제. 됐다. 누르는 거 뜨겠죠? 스타듀밸리처럼? 아, 거 물고기 낚는데 뭐 하는 거예요? 물고기 안 오잖아.
삐.
뭐야? 그냥 낚이네? 이런 식이구나. 오케이, 그냥 낚시를 하지 말고 뭘 심어놓고. 와, 돈 완전 잘 되는데? 대박.
완전 이거야 이거. 일단 심어두고 그리고 나는 낚시하러 가면 돼. 완전 개 잘해. 완전 쌉고인물. 와, 꽃게 나왔어. <laughs> 뭐야, 메기야 이거? 또 메기. 화장실 없어서 여기 왜 싸요? 물고기 잡는 곳인데. 아이 참. 와, 돈 개 많이 벌려 갑자기. 헐, 이런 좋은 방법을. 여기 심을 때 됐다 심는다느냐. 물 뿌릴 때 됐다 물 뿌리세요. 와, 농사가 돈이 오히려 너무 안 벌린다. 옥수수 300원짜리. 뭐야, 옥수수는 왜 설명이 떠? 왜? 뭔가가 있나? 됐어. 물고기나 낚자. 뭐야, 조개 잡혔어. <laughs> 아니, 호수에 이 온갖 것들이 다 있네? 또 조개야. 아니, 호수에 어떻게 이런 게 있지? 또 조개. 미친 말도 안 돼. 뭐야? 오징어? <laughs> 아니, 오징어가 어떻게 호수에서 나와? 뭐야, 파란색 게도 잡혔어. 이게 뭐야? 파란색 게는 독 있는 거 아니야? 위험한 거 아니야? 와, 옥수수. 뭐야, 옥수수 아직 안 자랐네? 헐, 개오래 걸린다 자라는 거. 자, 여기다 똥 싸세요. 빨리 거름 뿌려. <laughs>
B
나 이제 얼마야? <gasps> 700골드 됐어. 헐. 더 비싼 거 심자. 어차피 오래 걸릴 거. 딸기. 또 옥수수 밀 심어주시고 낚시하러 갑니다. 와, 옥수수 아직도 안 자랐어. 개오래 걸려. 아니, 화장실 없어서 왜 내 머리에다가 싸? 미친 거 아니야? 그냥 구석탱이 가서 알아서 싸고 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아까부터 똥을 싸내만 해야 진짜 똥 얘기밖에 할 줄 몰라요. 진짜 더러워. 옥수수 드디어 첫 수확. 와우. 뭐야? 헐. 심은데 또 자라나봐. 물 주면. 대박. 나쁘지 않은걸? 옥수수 팔아요. 이거 팔아요. 돈 얼마야? 500원밖에 없어 왜? 이런 식으로 이런 식물도 있다. 근데 옥수수 심으면 무조건 옥수수인 거잖아. 약간 그 시기하기도 하네. 심어요. 농사합시다. 뭘 집에 들어가서 심니까? 저기 농작물이나 잘 살펴보세요. 동물도 사고 싶은데. 스몰 에그 1,000원. 헐, 개비싸. 집 가면 안 돼요? 안 돼요. 저거 참치마요 뭐야? 참치마요가 수영해요. 뭐야?
B.
왜 안 돼? 그거 아니라고. 아! 그 안자도 아니고 되자도 아니란 말이야. 아, 개킹받아. 저 오타. 일부러 킹받으라고 저러는 건가? 오, 수박도 자라고 이것저것 다 자랐어요. 대박. 딸기도 다시 자라는구나. 원래 있는 땅에.
와, 1000달러. 1000달러래. 1000골드 넘었어. 달걀 사보자, 야. 하나 키워. 오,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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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렛이야. 헐. 토끼? 아니, 토끼 뭐 키워봐야 뭐 알도 안 싸는데 이거 뭐 키워봐야 뭐해. 뭐 토끼 잡아다 구워 먹어? <laughs> 아니, 왜 동물학대 하세요? 물 어떻게 줘 이거? 아닌데 여기 먹이 어떻게 채워요? 먹이 어떻게 채워? 이거 아는 사람 먹이. 토끼 밥 줘야 되는데 밀농사 해가지고 그거 갖다가 넣으면 되는 건가? 밥 줄게. 이게 아닌가? 맞네. 밀로 밥 주는 거 맞네. 역시 나야. 개똑똑해. 뭐야? 됐다. 뭔가 나왔어. 1,000원짜리인데 야, 뭐라도 좋은 비싼 거여야 되는 거 아니야? 얼마 들어오나 보자. <gasps> 야, 꽤 많이 버네 돈. 토끼 털이 괜찮다. 야, 얼마야? 2,000원짜리 토마토 심자. 이제 토끼밥도 챙겨주시고요. 심어주시고요. 우리 토끼 고생 많았다. 밥 먹느냐고. 괜찮네. 나쁘지 않네. 자, 그러면 오늘 스타듀밸리 같이 농사하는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. 그러면은 이제 유바.